네, 안녕하세요. 레알 왕초보 영어회화 시간 또 돌아왔습니다. Day eight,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좀 좋은 표현들, 간단하지만 유용한 표현들 많이 익혀서, 익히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덟 번째 날은 사과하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먼저 들어가시기 전에 늘 하시던 거죠. 영어 회화는 연습에 가깝습니다. 많이 큰 소리로 말해 보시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되십니다. 전 시간 거 한글 표현 보시면서 영어 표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세 번 정도 따라 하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천만에요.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제가 좋아서 한 일인데요. It was my pleasure. It was my pleasure. It was my pleasure. 자, 잘 따라 하셨고요. Day eight, 여덟 번째 날 I'm very sorry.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I'm sorry라는 표현 너무 잘 아시니까요. 이런 말들은 자주 하셔도 듣는 상대방이 전혀 기분 나쁘지가 않죠. 조금만 뭔가 미안할 때 예, I'm very sorry 이렇게 하시면은 상황이 다 무마가 되는 거죠. 자, 오늘 표현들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I'm very sorry. That's alright. I didn't mean it. It can happen to anyone. 연습하기 practice 하나하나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I'm very sorry. I'm, I am의 줄임말이라는 거 아시겠고요. Very, 매우라는 뜻이죠. 매우. Sorry, 미안한 뜻도 있고요. 유감스럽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 대단히 유감스러워요 할 때도 I'm very sorry라는 표현 씁니다. 저 여기 오늘 이 상황에서는 대단히 죄송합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한번 세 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보실게요. 너무 정말 죄송합니다. I'm very sorry.
I'm very sorry. I'm very sorry. 자, 보시지 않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I'm very sorry. I'm very sorry. I'm very sorry. 네, 그렇게 이야기하면 듣는 상대방에서도 당연히 뭐 정말 심각한 사고가 아니고는 뭐라 그러, 뭐라고, 뭐라고 반응할까요? 아, 뭐 괜찮아요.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That's alright 했네요. That is의 줄임말입니다. 그것은 이다. 자, alright이라는 표현, 괜찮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조금 유념하셔야 될 거, 요 all이라는 표현이 없게 되면 that's right 이렇게 하게 되면 맞아요, 옳아요라는 뜻입니다. 완전 다른 표현이 돼요. I'm very sorry 했는데 that's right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that's alright, 괜찮습니다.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런 표현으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 정도 따라 하실게요. That's alright. That's alright. That's alright. 자, 보시지 않고 하실 수 있겠죠? 괜찮아요. That's alright. That's alright. That's alright. 네, 잘하셨고요. 다음 표현입니다. 조금 어, 색다른 표현일 수도 있는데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I didn't mean it 했네요. I didn't mean it. 나는 didn't는 뭐뭐 않았다라는 뜻이죠. 부정하는 말입니다. Mean이라는 동사는 의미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의도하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의도하다. 그래서 I didn't mean it. 내가 그것을 의도하진 않았어요. 그 말은 우리말로 하면 네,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실수란 뜻이죠. It was my mistake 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아이고, 그 고의가 아니었어요. 이렇게 할 때 I didn't mean it 이런 표현 씁니다. 자, 세 번 정도 따라 하실게요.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잘하셨습니다. 보지 않고요. 어우, 고의가 아니었어요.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네, 그렇게 하니까요. 상대방이 아유, 멋진 말을 하십니다. It can happen to anyone 했어요. 자, 단어 그대로 설명드리면요. 그것은 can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입니다. 뒤에 동사까지 합쳐서요. happen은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것은 일어날 수 있어요. To 누구누구에게, anyone은 누구에게나 뜻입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죠. 이 말이죠. 한국말로 바꾸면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누구에게나 다 그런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런 표현이 됩니다. 아유, 쿨하시네요. 우리 이런 표현 또 이렇게 써볼 수 있으면 좋겠죠. 자, 한번 또 큰 소리로 조금 긴데요. 신경 쓰시면서 따라 하시겠습니다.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자, 보시지 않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벌써 후딱 오늘의 표현들 다 배우셨네요. 마지막 순서입니다. 한글 표현 보시면서 방금 배우신 영어 표현들 떠올리시고 세 번 정도 따라 하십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I'm very sorry. I'm very sorry. I'm very sorry. 괜찮아요. That's alright. That's alright. That's alright. 고의가 아니었어요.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뭐 그럴 수도 있죠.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It can happen to anyone. 자, 오늘의 대화 잘 배우셨나요? 전체 대화 한번 들어보십니다. I'm very sorry. That's alright. I didn't mean it. It can happen to anyone. 자, 오늘 사과 표현 배워보셨는데요. 배우신 표현들은 틈날 때마다 큰 소리로 반복해서 일, 외, 소리 외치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nice day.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